화로, 시인 이상, 방거죽의 극한이 와닿았다. 극한이 방속을 넘본다. 방안은 견딘다. 나는 독서의 뜻과 함께 힘이 든다. 화로를 꽉 쥐고 집의 집종을 잡아당기면 유리창이 움푹해지면서 극한이 흙처럼 방을 누른다. 참다 못하여 화로는 식고 차갑기 때문에 나는 적당스러운 방 안에서 쩔쩔맨다. 어느 바다에 호수가 미나보다 잘 따져진 방바닥에서 어머니가 생기고 어머니는 내 아픈 데에서 화로를 떼어가지고 부엌으로 나간신다. 나는 겨우 폭동을 기억하는데 내게서는 억지로 가지가 돋는다. 두 팔을 벌리고 유리창을 가로막으면 빨래 방맹이가 내 등에 더러운 상을 두들긴다. 극한을 걸커미는 어머니는 기적이다. 기침약처럼 따끈따끈한 화로를 한아름 담아가지고 내 체온 위에 올라서면 독서는 겁이 나서 곤두박질을 친다.